안녕하세요. 오늘이 11월 9일이네요. 오늘은 그 청와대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제가 아마 역대 모든 대통령 청와대에 계실 때 가서 밥을 먹은 행운아 중에 한 사람이 아닌가 싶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전두환 대통령, 노태우 대통령 때는 못 가봤네요. 그리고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그리고 MB, 박근혜 대통령은 물론이고요. 제일 많이 갔고, 그 다음에 문재인 대통령 시절이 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때는 청와대 구경은 많이 갔는데 가서 소리만 질렀죠. 문재인을 끌어내자, 뭐 국정 파탄 책임져라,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정작 한 번도 못 들어갔습니다. 근데 제가 그 문재인 대통령 그 조문을 다녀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조문 다녀온 사람들은 대통령 식사 한번 내신다 이래서 이게 웬 떡이냐, 또 가서 한번 뵙고 우리 또 박근혜 대통령 얘기 또 한번 공개적으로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니 우리 공화당은 초대 명단이 없다는 거예요. 제가 분명히 갔었는데 왜 모든 공당의 대표는 오라고 그러면서 우리 공화당은 오라고 안 하십니까 하는 말씀을 제가 안 드릴 수 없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사실 손해볼 거 없잖아요. 그냥 이 시샘말로 그냥 젓가락 하나 더 놓으면 되는데, 제가 가서 이렇게 많이 먹을 것도 아닌데 왜 저를 안 불러주십니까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려요. 이제 그 청와대 들어가서 가 계시는 분들, 이제 청와대 들어가 계시는 분들 이렇게 쭉 살펴보니까 이분들이 좀 특징이 있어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대통령 모신다 그러면서 맨날 하는 얘기가 있어요. 이건 격이 안 맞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 대통령 격이 떨어집니다. 이렇게 하면 뭐 어떻습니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제가 대통령 모시는 사람들한테 분명히 말씀드리는데요. 대통령 격이 안 맞습니다. 격이 떨어집니다. 뭐 대통령으로서 존경심, 사람들로부터 뭐 존경심의 문제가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하는 것 거짓 90% 이상이 거짓말입니다.
대통령은 격에 맞지 않는 게 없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왜냐하면 대통령이기 때문에. 대통령은 5천만의 대통령이시잖아요. 우리. 그러면 저는 8천만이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5천, 지금 현실적으로 5천만의 대통령이죠. 그렇다고 저는 남쪽 대통령 이렇게 얘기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5천명, 5천만인데, 그러면 이 5천만의 눈높이에서 다 이 사람들을 두루 살필 수 있으면 살펴야 돼요. 그런데 어떤 한쪽으로 시선이 고정돼 있으면 그때부터 나라가 파탄나기 시작하고 두동강이 나기 시작하는 거죠. 문재인 대통령의 가장 큰 지금 국민의 볼멘 소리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들만 국민이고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개나 돼지나 소나 뭐 이렇게 보는 거 아니냐, 이런 볼멘 소리를 광화문 광장에서 많이 하고 있거든요. 아마 대통령 입장에서 가장 대통령과 지금 대립각에 서 있는 사람이 우리 공화당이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 뭐 제가 부인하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뭐 저도 대통령 끌어내리자는 얘기를 수없이 했으니까 아마 제가 그 모든 걸 다 청와대에서 청취하고 있다니까 제 얘기도 들으셨으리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래서 홍문종이는 안 됩니다. 우리 공화당은 안 됩니다. 뭐 이렇게 누가 격에 안 맞습니다. 뭐 그 당이 조그만 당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아, 조문 받으실 때는 그렇게 잘 받으시더니 대통령 청와대에서 밥 한번 주시는 건 왜 이렇게 짜게 놓으십니까? 오라 그러세요. 제가 그래서 저도 같이 가서, 아니 가면은 그래도 제가 대통령이라고 불러드리고 깍듯이 예의를 갖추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가 할 얘기도 예의를 갖춰서 하잖아요. 길거리에서 하면은 대통령 귀에 거슬리게, 그리고 약간 뭐 죄송합니다만 약간 선동적인 표현들을 쓰긴 하지만 그래도 대통령 청와대에 가면 그렇게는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빨리 비서들 시켜서 홍문종이, 야, 그 유튜브 보니까 홍문종이가 그런 얘기 하더라. 그 홍문종이 왜 초대 안 했냐. 이렇게 하셔야 맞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아쉬운 건 별로 없어요. 전 대통령 만나고 오면 또 우리 지지자들한테 욕먹습니다. 우리가 가짜 대통령, 불법 대통령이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거기 가서 또 뭐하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저 별로 남는 거 없어요. 저는 전번에 제가 상가집에 가서 드린 말씀 있잖아요. 우리 박근혜 대통령 사면복권 빨리 시켜달라. 빨리 집으로 귀가시켜달라. 내가 그거밖에 뭐 할 얘기도 없고 그것도 아주 점잖게 그 상가집에 가서도 제가 점잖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얘기하겠습니다. 체하지 않도록. 그리고 아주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다른 당에 온 대표들에게도 제가 잘 전달하겠어요.
저기 제가 거기 당 대표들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제가 이해찬도 잘 알고요. 더불어민주당 사람 치고는 잘 알고, 손학규는 옛날에 뭐 아주 친했고요. 그 다음에 황교안 물론이고요. 가깝고 여러 번 얘기한 적이 있고요. 심상정 그렇고요. 정동영 우리 초선이한테 같이 들어와서 같이 정치 생활했기 때문에 다 잘 알아서 제가 분위기도 잘 맞출 수 있습니다. 이 유튜브를 보는 순간 홍문종을 초대하십시오. 그래서 우리 대통령이 통 크게 정말 상가집 왔던 사람들 다 모으는구나. 그리고 얘기 듣는구나. 이런 평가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